갖고 있더라고. 우리 아는 애 저기 후배가 하나
태극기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만 원 혼자 먹어. 삼만 원.
크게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 자랑스러운 태극기처럼 우리 공화당은 자랑스럽습니다. 요즘 여의도 국회에 연동형 비례법과 공수처법이 통과될지 말지 지금 몸살을 앓고 서로 여야가 난리 중에 있습니다. 연동형 비례법, 공수처법 꼭 막아야 되죠? 그런데 이 야당이라는 분들이 하는 짓을 보면은 필사적으로 막을지 안 막을지 조금 의구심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연동형 비례법만 해도 그것이 통과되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대통령 중심제인데 대통령 중심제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고 오히려 사회주의 체제로 나아갈 그런 염려가 있는 체제인데도 그것을 여당이 어떻게 해서든 통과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공수처법은 자유한국당이라는 저 제일 야당이라는 촛불보수당이 우리 때 쓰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거기에 찬성하시겠습니까? 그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우리가 정권을 잡을지도 안 잡을지도 백 퍼센트 확신이 없는 상황에서 연동형 비례법을 막기 위해서 그거 막아주고 공수처는 잘 얘기해서 자기들끼리 뭐 일 년 유예하고 일 년 후부터 효력이 발휘하는 걸로 해서 뭐 통과시킬 거라고 하는데 연동형 막기 위해서 공수처법 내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연동형 비례법은 자기들 의석수에 영향이 있으니까, 자기들 의석수 줄어들 것 같으니까 미친 듯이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며칠 전에 뉴스 보셨죠? 뭡니까? 비례한국당. 비례한국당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 야, 이 사람들이 나라 망하는 거는 상관도 안 하는데 자기들 의석 줄어들 것 같으니까 어, 이 잔머리가 미친 듯이 돌아갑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냈는지, 법인 자회사 차리는 것처럼 정당 쪼개가지고 작은 정당 많이 만들어서, 원래는 연동형 비례법이 군소정당에게 유리하니까 그대로 있으면 거대 정당이니까 그렇게 쪼개가지고 반대편에 이익이 독점되지 않도록 자기도 가져오겠다. 저는 이거를 보면서 이런 생각으로 정치를 하면은 문재인 끌어내리는데 그렇게 노력하고 그렇게 묘책을 강구하면 벌써 끌어내렸지 않겠습니까? 공수처법 우리가 쓰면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정권 잡았어요. 공수처 검사를 해가지고 쓰려고 하는데 또 촛불 들면 어떡합니까? 아니, 촛불 무서워서 대통령도 끌어내렸는데 공수처 폐지 그러면서 촛불들 또 들고 일어나면 촛불 민심 때문에 또 항복할 거 아닙니까? 자유한국당은 촛불 민심부터 정리해야 됩니다. 촛불 민심과 결별하고 태극기 민심으로 먼저 돌아와야 합니다. 공수처장을 보수 인사로 앉힌다고 하더라도 공수처 검사하는 임기가 훨씬 더 길지 않습니까? 육 년인가 그렇습니다. 그 민변 출신 이런 사람들이 다 차지할 텐데 공수처장이 보수 인사라고 하더라도 말 듣겠습니까? 그 사람들 말 안 듣죠. 자기들 혁명과업 수행하는데 뒤도 안 돌아보고 올인하는데 그러한 위험성을 감내하면서 어떻게 야합해가지고 국회에서 여야가 아 이렇게 합시다. 그렇게 합의하면은 법 안 지켜도 됩니까? 그게 의회 정치입니까? 그 의회 정치 아니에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데 아 여야가 이렇게 합시다. 합의했으니까 그 의회 정치 잘하고 있나 보다. 그거는 의회 정치가 아니고 의회 독재입니다. 의회 독재! 지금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대통령 탄핵도 아무 증거도 없고 조사도 안 하고 죄도 없는데 여야가 아 탄핵합시다. 아, 탄핵합시다. 이렇게 해서 탄핵이 됐는데 그게 정당한 의회 정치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거를 보고 어떻게 해서든 저희들끼리 하니까 의회 정치 잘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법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들이라는 사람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그것이 의회 정치라고 잘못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지금 문재인 세력, 촛불 세력, 마녀사냥이 우리 사회에 난무하고 있는데 이것은 왜 그렇게 됐습니까? 대한민국의 체제인 법치주의가 무너졌기 때문 아닙니까? 법치주의 왜 무너졌습니까? 국회의원들이 야합해가지고 아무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켰기 때문에 법치가 무너진 겁니다. 법치가 무너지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난리 났구나, 혁명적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사회가 이렇게 급진적으로 바뀐 것 아닙니까? 이러한 급진적인 분위기를 등에 업고 누가 이득을 보고 있습니까 지금? 문재인이 이런 법치가 무너진 대한민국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아주 지금 재미 보고 있죠. 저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위기를 막으려면 그 위기가 어떻게 초래됐는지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국회에서 저렇게 한다고 아이고 잘하는구나 그렇게 보고 있으면 안 되고, 우리는 그 사람들의 점점점 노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건 의회 독재입니다. 의회 독재! 의회 독재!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공수처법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연동형 비례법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싸우는 것은 바로 침해된 권리의 회복을 주장하는 법치를 다시 바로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잘못된 탄핵을 바로 세우는 것이 법치를 세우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국체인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침해된 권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외쳐야 됩니다. 구호 해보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감사합니다.